저희 나이키랑 콜라보한 신발이 왔는데 저희 kimmyj 실장님께서 또 카드랑 함께 저한테 선물을 주셨네요. 네, 감동적인 카드였습니다. 연습복이랑 일상생활복이 구분이 많이 안 돼가지고 최대한 그냥 연습할 때 편한 streetwear를 주로 입는 편이고 힙한 스타일을 되게 많이 좋아하고요. 약간 독특한 느낌? 그리고 약간 한국 스타일이랑은 조금 안 맞는 것 같기는 해요. 외국 아티스트들을 많이 참고하고 좋아하는 것 같아요. 한 번도 해보지 않은 흥미로운 작업이었던 것 같고 저도 디자인 아이디어에 참여를 하게 돼서 너무 재밌었고 영광이었던 것 같아요. 생각보다 품을 되게 많이 들인 그런 작업인데 그만큼 이제 여러분들도 많이 좋아해 주셨으면 좋겠고 많이 사셨으면 좋겠어요. 우선은 아이템도 아이템인데 지금 이제 kimmyj 로고와 저의 새로운 로고가 합쳐진 그 새로운 콜라보레이션 로고가 굉장히 마음에 들고 제가 원래 이렇게 박시한 후드티나 박시한 티를 굉장히 좋아하는데 저희가 이번에 또 박스티가 하나 나왔잖아요. 거기에 있는 그래픽이나 뭐 디자인도 너무 마음에 들고 좀 평범하지 않은 top들도 굉장히 많아요. 근데 사실 말하다 보니까 다 마음에 드는 것 같은데 아무래도 하나하나씩 다 같이 논의를 하고 또 댄서들이 또 댄스를 좋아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만들었던 옷이기 때문에 저는 하나하나 다 애착이 가는 것 같아요. 아무래도 그 순간에 제가 얼마나 멋있을 수 있을까를 고민을 많이 하는 것 같아요. 그 순간 얼마나 내가 멋지게 보일 수 있을까를 생각하는 것 같아요. 안무가는 뭐 늘 요즘이 아니고 원래 또 좋아하는 안무가 중에 페리스코벨라는 안무가가 있는데 이번에 야미로 또 대박이 났죠. 그래서 캐릭터가 굉장히 독특하고 또 스타일도 굉장히 확고한 안무가라서 저도 굉장히 리스펙을 하고 있고 아티스트 같은 경우는 원래 비욘세, 리아나 너무너무 좋아하고 그리고 최근에 더 푸시캣 돌스가 컴백을 했어요. 그래서 그 영상을 울면서 봤습니다. 그 컴백 무대를 진짜 눈물이 나더라고요. 그래서 요즘에 다시 옛날 앨범부터 정주행을 하고 있죠.
이번에 이제 키미제이와 같이 작업한 이 작업물들을 홍보를 할 거고요. 이제 조금 더 많은 분들이 좀 접하게끔 했으면 좋겠고, 그리고 지금 안무가로 활동을 하고 있는데 독립을 해서 활동을 하기 시작을 했기 때문에 이제 미나명이라는 안무가를 조금 더 세상에 알리고, 그리고 또 재능 있는 친구들을 또 좋은 안무가로 키우는 그런 작업도 계획을 하고 있고요. 유튜버도 제가 하고 <laughs> 있는데 유튜브 채널 운영에도 좀 힘을 가할 생각입니다. 굉장히 많은 일을 하고 있네요. 네, 여러분, 이번에 저희가 드디어 이렇게 콜라보레이션을 진행을 했는데요. 옷이 진짜 너무너무 예쁘게 잘 나왔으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, 그리고 키미제이와 미나명도 많이 사랑해주세요. 그럼 안녕!